똑똑똑. 누구세요? 도도독 도도독. 어? 누구세요? 음, 음, 배같이 몹시 추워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음. 헉! 목소리가 엄청 정말 이상해. 이건 어쩌면 귀신일지도 몰라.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. 누구세요? 문 좀 열어주세요. 배가 몹시 고파요. 배가 고프다고? 그렇다면 분명히 괴물일 거야. 또도독 또도독 또도독. 누구세요?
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. 쩔쩔 굶었다고요.
살려줘. 이건 커다랗고 못된 늑대야. 또도독 또도독 또도독. 누구세요?
당장 문 열어주세요. 안 그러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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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적끈적한 민달팽이로 만들어버릴 거예요.
틀림없어. 이건 분명히
사악한 마녀일 거야.
또도독 또도독 또도독. 저리 가! 낯선이한테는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을 거라고.
하지만 저는 마- 낯선이가 아니에요. 저예요. 쥐돌이에요.
아, 너였구나. 너 때문에 겁먹었잖아.
네, 저예요. 아저씨에게 줄 깜짝 선물이 있어요. 짜잔! 친구들과 함께 왔어요. 아니, 저녁 식사는 맞아? 고민 생각하는 게 많았네. 끝. 또 만나요. 바이바이.